자, 개념 유형 수원 행렬 문제입니다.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아. 그거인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그때 자연수 x의 최소값 찾아주세요 라고 했어요. 보자. 너가 역행렬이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AD랑 BC랑 서로 달라야 되지. 즉 AD-BC가 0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AD 마이너스 BC가 절대 0이 돼서는 안 됩니다. 마이너스 2 오른쪽으로 넘기시면요, x 플러스 1 제곱이 절대 2a랑 같아서는 안 된다고. 됐지? 자, 우리는 얘는 y 그리고 얘는 y라고 해서 두 개의 그래프 사이에 절대 교점은 생겨서는 안 된다의 아이디어로 갈게요. 됐나? 자, 원래는 보통 여기까지 나오면 있잖아. 이 2차 방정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고 해서 풀었어. 그렇게. 근데 지금은 선생님이 왜 이렇게 까다롭게 는 y, 는 y 잡고 그래프를 그려서 푸냐면 결정적인 이유가 이 범위 때문이야. 됐어? 요런 류 문제에서 만약 범위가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해. 그러면 단순히 이거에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 가면 돼. 그럼 편한 거야. 근데 지금은 어때? 범위가 주어졌지? 이렇게 범위가 주어졌을 때는 뭐해? 그래프 그려서 풀어야 됩니다. 되셨나요? 자, 이거 그래프 그려보자. 0, 마이너스 1을 꼭지점으로 하고 마이너스 1,0을 꼭지점으로 하고, 쏘리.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죠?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이건 알고 계실 겁니다. 그지? 근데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다 라고 그랬어. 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범위 표기하실 땐 알죠? 가까운 녀석은 확실히 가깝게, 먼 녀석은 확실히 멀게 그려둬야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범위는 우리 입장에서 필요가 없는 거야. 다 버리시고 해당되는 부분만 새까맣게 색칠합니다. 되셨지? 다음 1일 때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 요거 보자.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 너한테 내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그때 0이지. 다음 2에서 함수값 보자. 2 갖다가 집어넣으면 3의 제곱이니까 그거 9되죠. 됐나요? 얘랑 2a랑 교점이 생겨서는 안 된대. 됐지? 그러면 2a라는 녀석은 9보다 위쪽에 있던가 아니면 2a가 0보다 아래쪽에 있던가. 자, 둘 중에 하나야. 됐지? 그래서 2a는 9보다 크거나 2a는 0보다 작다. 2a는 0보다 작거나 9보다 크다인데 생각해보세요. 등호가 붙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니까 2a가 0이 돼도 되는지부터 생각을 해봐. 만약 요 2a라는 게 0이라면 여기에 이렇게 닿게 되죠. 됐나? 여기 2a가 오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교점 생기지? 교점은 생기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그지? 그러니까 즉 2a는 0이 돼선 안 됩니다. 여기 등호 쓰시면 안 돼요. 다음 2a가 9가 돼도 되는지 그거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여기 등호 들어와도 되는지. 여긴 빈 동그라미입니다. 지금 빈 동그라미에 2a라는 녀석이 아래로 내려와서 여기에 딱 닿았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2a가 내려와서 여기가 됐어요. 이게 2a야. 그래도 우리가 아까 색칠한 요 까만색 부분이랑 2a랑은 닿지 않지? 여기는 왜 빈 동그라미니까. 그래서 2a는 9가 돼도 상관없어요. 그래도 교점은 없는 게 맞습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여긴 등호 붙을 수 있습니다. 자, a 값의 범위로 보면 양변을 2로 나눠서 a는 0보다 작거나 2로 나눠서 a는 2분의 9보다 크거나 같다고. 즉 a는 0보다 작거나 a는 4.5보다 크거나 같다야. 자연수 X의 최소값이 아니고 a의 최소값입니다. 이거 이제 오타네요. 자연수 a의 최소값 구해주세요 라고 그랬으니까 0보다 작은 건 자연수가 아니지. 그러니까 요 범위에서 제일 작은 a가 몇이겠니? 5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입니다. 됐나요? 끝.